기가 막힌데 있잖아.
어, 어,
아우, 내 진짜 귀찮아서. 아니, 그 똥 한 조각 먹는 게 뭘 그다지나.
어,
그리고 수박 썰다가 수박 꼬다리 나면 수박 집어 먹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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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삼각존 있는 거. 그거 먹었다고 지배인이 나를 구세고 하는 거야.
먹을 게 갑자기 많으니까 세상에 못 보던 음식들이 다 올라가 있는 거야.
야, 그 코코넛 하나 먹겠다고, 야. 인사를 얼마나 하고 먹었는지 몰라. 야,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지금 화장을 열심히 하고 제가 지금 어디를 가려고 또 오늘 좀 중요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좀 화장을 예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또 덕지덕지 바르고 있습니다. 너무 정리가 안 돼요. 왜 이렇게 <laughs> 더러워 보이지? <laughs> 여기랑 이제 바닥이랑 하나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좀 화장대랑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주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부터 이제 또 어디에 또 나가야 돼가지고 열심히 또 예쁘게 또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커피를 시켰어요. 커피, 예쁘다. 또 한국에 와서는 이렇게 커피를 항상 새카만 아메리카노를 달고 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서 먹고 나서 가려고 합니다. 제가 너무 고파가지고 도넛을 먹고 출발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저녁까지 밥을 못 먹을 예정이라서 좀 너무 빈속에 또 배고플 때 먹게 되면은 또 힘드니까 속을 조금 채워 넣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도넛이 뭔가 흘릴 것 같아. 맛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예쁘게 꾸미고 나온 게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사장님 당나귀기에 1월 26일에 촬영을 하고 이게 영상이 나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뭔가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그리고 스타가 된 것 같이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희 집 공간도 막 빌려주고, 근데 제가 월세 사니까 저희 집을 공개할 건 아니거든요. 워낙 또 그래도 요즘은 새 아파트에도 되게 잘 되어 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냉장고도 저희 거가 아니었고 <laughs> 그래도 또 그냥 또 이런 TV에 또 나가는 거니까 이제 너무 반가워서 촬영을 결정하고 영상을 찍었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이 사장님 당나귀기를 촬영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이제 뭔가 사전에 인터뷰를 하고 하는데 뭔가 무용을 하니까 오늘 공연하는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 공연을 하는 그런 이제 컨셉으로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저한테 공연을 뭔가 무용을 새로운 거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새로운 거를 하려면 저는 안무가가 아니다 보니까 안무를 해서 그 무용 작품을 하나 만들려면 몇백만 원이 들어가거든요. 의상을 하나 만들면 또 몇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저한테는 또 부담되는 가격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제가 유튜브로 또 얼마나 많이 벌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한테 부담되는 가격이기도 해서 제가 몇백만 원, 몇십만 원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부분이기도 했고, 사실 저는 공연 가고 해도 훨씬 진짜 북한에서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받고 다니거든요. 근데 뭐 저한테는 그 돈도 큰 돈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몇백만 원을 들여서 공연을 또 만들 수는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려서 안 하기로 했어요. 근데 오늘 그 공연하는 그 팀에서 단장님이 저한테 서아야 시간이 되면 와서 공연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또 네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한달음에 달려가기로 했습니다. 그 단장님이 불러주셔가지고 가서 공연을 하면서 또 사장님 당나귀기를 찍으니까 같이 이렇게 또 겸사겸사 촬영을 같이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공연에 제가 참여를 하면서 사장님 당나귀기도 이제 자연스럽게 같이 촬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한국에서 제가 이렇게 기회가 진짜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으려고 해요. 근데 이러한 거에서 좀 뭔가 문제들이 항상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용도 잘하고 싶고 막 작품도 여러 개 만들어서 잘하고 싶은데 제가 안무가가 아니어서 이런 비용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들다 보니까 이제 기회가 왔었지만 이제 제가 잡을 수 없었던 게 그냥 이런 좀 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제가 또 채널에서 광고도 많이 받지를 않잖아요. 저는 편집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비용이 좀 나름 많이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밥 먹는 영상도 또 이런 비용이 들어가고 이렇게 비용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분 좀 제가 광고를 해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열심히 제가 한국에서 활동하고 이렇게 늘 감사함을 가지고 또 일을 하고 있는데 또 이따가 또 이제 또 가게 되면은 또 탈북민들이 저뿐만 아니라 엄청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따가 언니들도 오면은 카메라를 켜가지고 또 어떻게 한국에서 살아가는지 그리고 또 어떠한 그런 또 공연을 하는지 이런 것도 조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언니들 몰래 영상을 킬게요. 그래서 비밀이에요, 여러분. <laughs> 이따가 만나요. 여기가 지금 김포 아트홀인데 지금 도착했어요. 주차장 들어가서 주차를 하고 그리고 옆에 뭐지 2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를 못 찾아가지고 걸어 올라왔어요. 걸어 올라오고 한국에서 하도 안 걸으니까 못 다니겠어요. 어디로 가지? 안녕하세요. 이거 오늘 공연팀인데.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셰시.
뭐야? 너네 여기 쫓겨났어?
<laughs> 아니, 여기 가라는데?
아, 여기 가래?
근데 왜 이렇게 추워?
어? 여기는 지금 여기 저기 지금 촬영실이야.
어. 아, 그래? 뭐, 난 어떤 무슨 저 열심히 앉아있냐 하고 어렵게 들어왔는데 셰시였구만.
뭔 소리? 아니, 모범생이고 그러지.
모범생이네.
그 카메라는 왜 자꾸 들고 다니니 너? 어?
<laughs> 추워 죽겠네. 어허허.
야, 아, 야 춥다.
어허허.
야 조용해 이 자식아.
그래.
시끄러운 자식아.
<laughs> 언니 에어팟 가져왔어?
일로 앉아. 아, 가져왔어. 너 오자마자.
아, 진짜? <laughs> 아니, 셰시가 에어팟을 준다고 해가지고요.
맞아, 맞아.
<laughs> 제가 오늘 까먹지 말고 가져오라 했어요. 아, 이거 어떻게 찾아왔어, 언니 여기? 추워 죽겠다.
몰라.
아, 춥다. 어떻게 지냈어요, 세시?
어떻게 지내긴. 그냥 죽지 못해 살고 있다.
나란히 더 예뻐지네.
아니, 나? 내가? 진짜야? 서아야? 줄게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어머나, 잘 쓰겠습니다.
네.
선배님, 선배.
네. 맛있게 쓰세요.
<laughs> 탕탕 후루후루. <laughs> 이거 진짜 지났겠다. 이거 탕탕 후루후루는.
야, 이젠 지났어, 그거. 하지 마.
자, 에어팟 또 득템했네. 세상에 이렇게 비싼 거를. 그거는 뭐야?
이거 냄새 좋아서. 봐, 이쪽으로 봐. 여기 커피 먹자. 응.
선배가 시켜줄 건가요?
아니야, 나도 햇님들이 시켜줄 거야.
<laughs> 어머, 여러분, 옥토끼 채널에 햇님들이 저에게 커피를 쏜답니다.
<laughs> 토기 채널로 바꾸자.
<laughs> 햇님들 오셨어?
햇님들 오셨어, 언니.
아, 진짜?
응원하러 한 10분 오셨을 거야.
<gasps> 진짜? 엄청 많이 오셨네.
야, 소아야, 너 이거 왜 활용 안 하니?
근데, <gasps> 어머나.
엄마, 야, 저거 키라 빨리.
<laughs> 뭐야?
아, 너 이렇게 예쁜 조명을 안 켜고 뭐하니? 너 내 안티지, 그치? 커피가 왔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얘 이거 정체성에, 성정체성에 혼란을 주네.
<laughs> 사장님 당나귀기는 지금 한창 촬영을 하고 있대요. 저희는 지금 여기서 불쌍하게 쫓겨났습니다. 아버지가 잘 맛있겠다. 짠.
이것이 나는 진짜 잘 익은 복숭아는 할아버님께 먼저 드린다는 다
<laughs> 맛있네.
얘는 내 빨대에 그냥 쩝쩝 자기 입술 다 갖다 대요, 진짜.
응. <laughs> 원래 그러면서 사는 거야. 내 더불어. <laughs> 너 먹고 너 아님 나 아님. <laughs>
야, 이씨. <laughs> 너.
신나서 와, 이거 스타벅스네.
스타벅스다.
이야, 이거 비싼데 이거?
여기 스타벅스.
스타벅스 이거 몇 년 만에 먹어 마셔보냐?
아우, 방청객 멘트.
<laughs>
내가 속을 줄 아냐?
진짜?
너 어제도 마신 거 내가 알고 있는데.
아, 난 절대 안 마시잖아. 못 마시지. 나는 저기 백다방이나 내가 그게 좀 저렴이잖아.
아, 나도 우리 집 앞에 메가 있어가지고, 나도 그,
너무 좋아. 이 시커먼 아메리카노 매일 마실 수 있다는 게.
행복하지.
이거 치마 뭘 천 짧아서 이거 한 건 아니지, 소아야?
아, 이거 한국에 오니까 천이 없더라고, 이거 진짜. 헐벗고 있는. <laughs> 응?
어, 이거 바지랑 치마랑 짬뽕이냐 이거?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야, 너 우리 북한 식당에 살 찌고 말고 상관, 야, 살이 찔래야 찔 수가 없어.
찔 수가 없어요. 이제 처음에 나갈 때는 좀 젖살이 있어서 나가거든요.
어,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응, 응.
근데 그것도 뭐라 하지? 잘 먹어서 젖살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있어.
그래, 젖살이, 맞아.
어, 젖살이.
젖살 그렇게, 응.
그러고 나가면은 그냥 살이 싹 다 빠지거든요.
한 4년 차쯤 되면 다 해골 바가지래.
엄청. 맞아. 거의 성형한 얼굴 돼요. 아니, 나 후배들이, 원래 후배들은 좀 살이 안 찐 친구들 나왔어.
어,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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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되게 여리여리하고 좀 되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얼굴형의 친구들을 뽑아서 나왔는데, 처음에 나오자마자 너무 잘 먹으니까 애들이 처음에 막 쪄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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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 북한에서 막 못 먹다가 나오니까 먹을 게 갑자기 많아요.
어, 어, 그치. 어, 어, 맞아.
식당에 뭐 음식들도 손님들 내가면서 집어먹기도 하고, 떡도 먹고.
떡! 어, 맞아. 나 떡 먹다가 맞았잖아. 어.
<laughs> 맨날 맞아, 거기. 어.
그래서 떡 먹다 맞아서 나 대한민국에서 떡을 절대 안 먹어.
아, 진짜?
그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또 먹다 나왔다 했더라, 언니.
여기 톡 하고 나 <laughs> 여기 이마를 빡 하고 때렸는데 떡이 푹 하고 나왔어.
어. <laughs> 떡이?
<laughs> 기가 막힌데 있잖아.
어. 어.
아우, 내 진짜 비참해서. 아니, 그 떡 한 조각 먹는 게 뭘 그다지나.
어.
그리고 수박 썰다가 수박 꼬다리 나면 수박 집어 먹잖아.
어, 어. 어, 어.
그 삼각존 있는 거.
어.
그거 먹었다고 지배인이 나를 구세고 하는 거야. 왜 그러냐 했더니 접대할 때, 그러니까 이게 접대라고 하는 거지.
어. 서빙할 때.
서빙할 때 이제 웃으면 그 수박이 낀다고. 야, 우리가 그거 이거 안 먹고 나가냐?
낀다고. 다 먹어 나가지. 근데 이제 수박을 못 먹겠어요.
우리
왜냐면 수박이 동남아에서는 흔한 게 수박이잖아.
비쌌지. 응,
근데 또 식당 입장에서는 비싸다 생각이 드니까.
맞아.
저는 사실 수박이랑 바나나는 캄보디아 나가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북한에서는 뭐 먹을 생각도 못했고, 바나나는 그냥 지나가다 매장에서는 그냥 그림인 줄 알았어.
그래, 그치. 응.
난 그냥 그림의 떡이었어.
나는 그 그림에 그리고 코코넛.
어. 코코넛은 처음 봤지 나는 태어나서.
야, 이 코코넛은 그거 대한민국 돈 500원이야.
어. 응, 응.
대한민국 돈은 500원이고 거기서 2000리엘인가 했거든.
아, 동남아에서? 응. 응.
그 다 까서 이렇게 빨대 꽂아 있는 그 코코넛.
어, 어, 어.
야, 그 코코넛을 내가 4년 반 동안 한 번밖에 못 먹어봤어.
음.
난 그거 못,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수 없는 건 줄 알았거든.
음. 어.
집에 있는 언젠가 그거 코코넛 다 사서 한 통씩 돌렸단 말이야.
어. 응.
야, 그 코코넛 하나 먹겠다고? 야, 인사를 얼마나 하고 먹은지 몰라.
어. 그 캄보디아도 2000리엘로 인사를 500원 우리나라 돈으로.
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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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나라 돈으로 500원.
<gasps> 그니까
4천 리엘에 1불 1,000원이었으니까, 그때 시가로.
저희는 그러니까 캄보디아에서 그 식당에서 그 한 벌 외식한다고 한 벌에 한 달에 한 벌이 밖에 나가면은 샤브샤브를 그때 사줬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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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샤브샤브. <laughs> 야,
1인당 5달러였나, 언니?
어, 맞아. 5달러. 그 무한리필인데, 우리 애들 오면 다 나가라 그랬죠.
어.
너무 먹으니까.
맞아, 맞아.
다 처음에,
그리고 막 90도로 인사했어요. 사장한테 너무 잘 먹었다고, 지배인한테.
잘 먹었습니다. 집에 날 잘 먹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그 뷔페를 갔을 때 눈이 헷가닥 뒤집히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뷔페니까.
뷔페니까 먹을 게 갑자기 많으니까 세상에 못 보던 음식들이 다 올라가 있는 거예요.
선배들이 그 얘기했거든. 너 먹을 만큼 갖고 와라.
분명히 그 얘기는 되죠. 어.
너 먹을 만큼 갖고 와라. 이거 다 못 먹으면 큰일 난다 막 그랬는데, 그 처음에는 막 눈에 풍년이니까 막 이것저것 다 쏟아놓고 다 때려놓고 했는데, 마지막에 정말 조금 먹고, 아, 못 먹겠어, 못 먹겠어.
맞아. 어.
그러니까 이제 한 4년 차쯤 되니까 이제 자기 먹을 것만 이제 슬슬 골라 먹는.
음.
근데 이제 후배들만 오면 이제 많이 먹더라고.
음. 음.
그래서 아, 나도 저랬겠구나.
음. 음. 맞아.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막 근데 먹을 거 갑자기 다 엄청 많이 들고 와서 먹으려고 하니까요.
응,
어차피 먹으려고 하니까 못 먹어봤던 거를 먹으니까 욕심만 있는 거예요.
응, 응.
조금밖에 못 먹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후배들끼리 안 치지 않잖아.
맞아.
선배들 속에 하나씩 이렇게 꺼져 놓잖아.
응.
걔네 한 번은 이제 후배들끼리 싹 앉았는데, <laughs> 거기서 식당 난리 난 거야.
응.
어, 다 갖고 왔어. <laughs> 그거 보이는 그 셀프 거기서 다 갖고 왔어.
<laughs> 응. 응.
아, 미친하게. 야, 다 빨리 갖다 놓아. 막 그러면서. 야, 그 사장님이 마지막에 그 얘기 했거든.
응.
좀 그만 오라고. <laughs> 오면 완전 거덜내니까.
아, 우리 그만 오라고. <gasps> 얼마나 못 먹었으면.
그 정도로, 응. 딱 거기 하나만 갔잖아. 우리 뭐 어디 갔어, 그리고.
맞아, 맞아. 그것도 감사하다고.
응, 우리 그리고 그 캄보디아 그 호텔 뷔페인가, 우리 식당 옆에 옆인가, 어, 앙코르 호텔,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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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앙코르 호텔? 어,
거기 가가지고 그 이제 압사라 춤 이렇게 보고, 그때 한번 거기 갔던 기억이 있는데,
응. 어, 어, 어. 아라비아, 이야 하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춤추, 어, 거기 가서 한 번 먹었던 기억이 있고.
<laughs> 나중에 이제 식당에서도 이거 캄보디아 춤을 췄어.
아, 진짜?
그러니까 프놈펜은 캄보디아 사람들도 온단 말이야.
어, 어,
그러니까 캄보디아 손님이 오늘 식당에 많이 왔어 하면은 그 아라비아 춤을 춘 거야.
어, 한 번, 어.
아라비아 이야 하면서
<laughs> 이거 또 캄보디아 춤도 가능하네, 이 여자는.
어, 옆에서 지금 억울하더라. 야, 이게 뭐하니?
어, 어, 나는 그거 TV에서만 본 거라. 어, 야, 아시안 여자들이 이게 좀, 어, 에, 캄보디아 여자들 몸매 못 따라가.
어, 그 막 이렇게 캄보디아 드레스 입고. <laughs> 그치, 뭔가 그 체형이, 체구가 작잖아.
작고 비율이 되게 좋아.
어, 맞아.
걔네 6대 4야.
아, 그래?
여기가 6이고 4야.
아, 어, 음,
걔네 몸매 되게 다들 예뻐. 그리고 특히 그 이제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온 그거 몸매 때문에 그래서 얘네가 그거 붙은 옷 입고 이렇게 춤을 춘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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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손이 되게 크잖아.
골반이랑, 어, 음,
그러니까 그 또 손 큰 것 때문에 그 이제 이게 몸짓이 예쁘다 그러더라고.
음, 음, 아, 음, 그치.
우리가 아무리 흉내를 내도 안 되는 거 알지? 응, 응.
어렵지, 어렵지.